안녕하세요. 2021년 서초구 마을공동체 온라인 통합설명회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초마을 생태계 지원단의 김혜옥 단장입니다. 작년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코로나19가 사계절이 지나도록 지속적으로 우리의 일상생활을 괴롭히고 있는데요. 서초구 마을공동체 사업에 경험이 없는 주민들도 누구나 참여하여 충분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온라인 통합 설명회를 준비하였습니다. 2021년 서초구 마을공동체 통합공모사업은 일상생활에서 발견된 마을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이웃들과 함께 계획하고 실행해 봄으로써 소통과 화합을 통하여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잠시 후 설명회에서는 어떤 분야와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여러 사업들을 살펴보시고 다양한 커뮤니티와 마을활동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코로나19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이웃들과 함께 서초구 마을공동체 사업을 통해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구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여러 주민 여러분의 상담을 돕고자 찾아가는 마을 상담을 진행하고 있사오니 제안서 작성 요령과 마을공동체 사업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서초마을 생태계 지원단으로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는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서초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참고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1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공고가 2월 5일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접수 시작은 2월 22일부터 26일까지이며 26일 오후 6시까지 접수 마감입니다. 26일까지 잊지 마시고 온라인 접수하셔야 합니다. 사업 신청 자격은 서초구의 주소 또는 생활권역을 둔 주민 3명이 모였다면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 유형에 따라 신청 자격이 상이하므로 사업 신청 시 해당 유형의 지원 대상 자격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서초구에서 사는 가족 중에서 한 사람만 대표 제안자로 넣을 수 있습니다. 대표 제안자는 한 사업만 가능합니다. 한 명의 대표 제안자가 여러 사업을 하실 수 없습니다. 단체는 비영리민간법인, 비영리민간단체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등을 말합니다.
어떤 내용으로 공모사업을 신청할 수 있을까? 이웃과 함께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환경 실천을 위한 쓰레기 감량, 공동육아, 동네 소식을 바르게 전하기 위한 마을 뉴스 등의 사례와 같이 지역 문제 해소를 위한 내용이라면 가능합니다. 이웃과 함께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고 싶으신가요? 함께 사는 지역에서 안전, 공유, 문화생활 등을 통해 공감대 형성을 하거나 같은 취미활동을 통해 마을에서 예술 축제를 하는 등 이웃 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하여 마을이 더 즐겁고 활기차게 만드는 사업이라면 가능합니다. 마을과 이웃을 위한 사업 내용이라면 주제에 제한 없이 자유롭게 공모해주세요. 이웃과 마을 공동체를 위한 사업이 아닌 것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학원, 기관 등 프로그램 운영을 목적으로 하는 사업 내용과 영리 목적의 모임은 안 됩니다. 나눔 활동을 하는 자원봉사는 안 되지만 단, 나눔 활동을 하기 위한 커뮤니티 조성은 가능합니다. 이웃관계 형성이 아닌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지지하는 내용이나 특정 종교 교리를 전파하는 목적도 절대 안 됩니다. 마을과 이웃의 화합 소통을 위한 사업이라면 모두 가능합니다. 공모 유형은 우리마을 지원사업, 우리마을 공론장, 골목 만들기 사업, 우리마을 공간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우리마을 지원사업은 마을 공동체 지원사업에 관심 있는 주민 모임 또는 단체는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우리마을 공론장, 골목 만들기 사업, 우리마을 공간 지원 사업은 공모사업 경험이 있는 주민 모임이나 단체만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마을 지원사업은 자유주제로 원하는 내용으로 마을 공동체 공모사업 목적에 맞게 지원하시면 됩니다. 우리마을 공론장은 마을의 문제를 주민 주도로 해결하기 위해 다 같이 모여 해결점을 찾는 과정의 지원 사업입니다. 골목 만들기 사업은 골목에서 이웃 관계망을 형성하고 골목 반상회 또는 골목 운영위원을 구성하여 이웃의 의견을 모아 살기 좋은 골목을 만들기 위한 지원 사업입니다. 우리마을 공간지원 사업은 마을 공동체를 거점할 수 있는 공간으로 주민이 모일 수 있도록 운영하는 곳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사전상담 이후 서류가 완성되었다면 2월 22일에서 26일까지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서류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후 3월에 서류 심사가 진행되며 선정된 팀은 서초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민이 공모사업을 잘 추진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고 있는 마을 지원활동가가 있습니다. 신청 서류 작성하기 어려우시거나 예산 편성하기 어려운 주민분들은 서류 작성 시 마을 지원활동가에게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사전 상담 없이 작성을 완료하셨더라도 제출 서류에 이상 없는지 마을 지원활동가에게 확인받은 후 접수해주세요. 사전 상담 신청은 070-4842-3010으로 전화하셔서 사전상담 신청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사전상담 이후 서류가 완성되었다면 서울시 마을공동체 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신 다음 지원사업 게시판으로 들어갑니다. 신청 및 접수에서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공모 선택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접수 확인은 로그인하시면 가능합니다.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자료집은 서초구청 홈페이지에서 마을공동체 게시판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초구 마을공동체가 궁금하시다면 서초마을생태계지원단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에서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활동 사례와 주민 참여의 다양한 마을활동 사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공모사업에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서초마을생태계지원단으로 연락해주세요. 지금까지 서초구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온라인 설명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